안녕. 자, 오늘은 이제 어, 생쥐 로봇이라는 로봇을 만들어 볼 건데, 이 로봇은 리모컨하고 라인 트레이서라는 로봇을 같이 동시에 볼 수 있는 로봇이야. 이 로봇을 만들어, 만들어서 친구들하고 재미있게 게임 할 수 있도록 하자. 이 생쥐 로봇은 우리가 어, 어려운 부분이 어, 어디냐면 여기 어, 육 번이 좀 어렵거든. 육 번부터 칠 번, 팔 번, 구 번까지 어려우니까 이 부분을 잘 보고 우리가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자. 자, 그럼 다 만든 친구는 이제 오늘은 메인보드를 갖다가 어, 이렇게 껴야 되는데, 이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오늘도 메인보드는 이제 아이알 센서, 아이알 센서 깨는 거 두 개 끼고, 그 다음에 오늘은 빨간색이 어, 다 세 개 들어오게끔 하고 어, 세팅을 눌러서 어, 모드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. 자, 할 수 있겠지? 자, 한번 해보자. 자, 다 만든 친구는 어, 이렇게 완성된 로봇을 갖다가 어, 리모컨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건데, 이 리모컨을 마찬가지로 어, 앞으로 두 개 누르면 앞으로 가고 뒤로 두 개 누르면 뒤로 가고 이런 역할을 해주죠. 근데 오늘 어, 리모컨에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오늘 음, 아이알 센서를 만약에 하고 싶으면 어, 여기 맨 밑에 있는 맨 밑에 있는 모드를 갖다가 어, 우리가 어, 특수 부분이 있거든요. 이 특수 부분을 갖다가 요 두 개를 눌러서 라인 트레이서스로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볼 수 있는 로봇이야. 그러니까 리모컨 모드도 할 수 있고 라인 트레이서라는 로봇을 갖다가 해볼 수 있는 로봇이죠. 자, 그러면 오늘 게임은 어떻게 하냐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서 어, 이렇게 리모컨으로 움직였다가 그 다음에 라인 트레이서라는 로봇을 갖다가 변화해서 그쪽으로 또 우리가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선생님 한번 만들어 볼게. 아, 이렇게 다 만들었죠? 자, 그럼 오늘은 모드 설정을 오늘 해야 되는데, 이 모드 설정, 오늘 모드 설정하기 전에 우리가 센서를 잘 맞춰야 돼요. 센서는 여기에 위에 요 하얀색이 밑으로 가게끔 해갖고 이쪽으로 하나 껴주고, 어, 이쪽도 하나 더 껴주고, 그래서 하얀색이 밑으로 가게끔 두 개 끼고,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마찬가지로 아이알 센서도 요 하얀색이 밑으로 가게끔, 이쪽도 밑으로 가게끔 이렇게 껴줘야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어, 메인보드를 맞춰줘야 되는데, 메인보드를 이게 켰죠? 켰으면 요 세팅이라는 걸 눌러서 어, 계속 누르면 빨간색이 세 개 이렇게 다 들어오게끔 해갖고 맞춰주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엔터를 치죠. 그러면 얘가 지금 어, 아이알 리모컨 센서는 일 번으로 저번 돼 있죠. 그러면 일 번으로 해갖고 움직여 보자. 자, 그러면 이제 리모컨을 움직이려면 요 리모컨을 갖다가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. 왼쪽 오른쪽 갖다가. 근데 만약에 라인을 돌고 싶으면 요, 요 리모컨에 있는 특수기능 요 맨 앞에 거를 꽉 눌러보세요. 그러면 얘가 라인을 쫓아 이렇게 가요. 자, 이렇게 가지? 그랬다가 갑자기 또 다시 리모컨으로 또 움직이고 싶으면 그냥 리모컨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져요.